하루 일과를 마치고 소파에 몸을 기댄 채 넷플릭스를 켤 때, 혹은 오랜만에 만난 친구들과 가볍게 맥주 한 잔을 기울일 때, 우리 곁에는 거의 항상 무언가가 놓여 있습니다. 때로는 심심한 입을 달래기 위해서, 또 때로는 조금 허전한 마음을 채우기 위해서 무심코 손이 가는 것. 네, 바로 과자 한 봉지입니다.
아마 이런 경험 다들 있으실 겁니다. 바삭 하고 터져나오는 그 소리 말이죠. 나른한 오후 사무실 한쪽에 놓인 자판기 앞에서 잠시 고민할 때나 화려한 색깔의 봉지들이 벽면 가득 채워진 마트의 한 코너를 마주할 때 우리는 아주 익숙하고도 기분 좋은 유혹에 빠지곤 하죠.
사실 이건 우리만의 이야기는 아닙니다. 특히 미국에서는요, 한 조사에 따르면 인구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하루에 적어도 한 번은 과자를 먹는다고 해요. 이건 뭐 거의 주식에 가깝다고 볼 수 있죠. 이토록 수많은 사람들을 연결하는 이 간단한 욕망은 이제 너무나 당연한 우리 일상의 한 부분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 이 얇고 바삭한 감자칩 하나가, 또 이 짭짤한 옥수수칩 한 조각이 도대체 어떻게 우리 삶에 이렇게 깊숙한 부분까지 들어오게 됐을까요? 우리가 무심코 뜯는 이 작은 과자 봉지 뒤에는요, 사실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거대하고 흥미로운 이야기가 숨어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시간을 아주 멀리 거슬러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야기의 시작은 천구백삼십 년대 초반 미국 역사상 가장 어둡고 추웠던 시기, 바로 대공황입니다. 모두가 지갑을 닫고 잘 나가던 기업들이 하루아침에 줄줄이 무너지던 시절이었죠. 아시다시피 무언가를 새로 시작하기에는 정말 최악의 시기였습니다. 하지만 참 역설적이게도요, 바로 이때, 이 절망의 땅에서 두 개의 아주 작은 씨앗이 조용히 뿌려졌습니다. 먼저 텍사스. 이곳에는 찰스 엘머 둘린이라는 제과점 주인이 있었습니다. 그는 텅 비어가는 가게를 보면서 깊은 시름에 빠져 있었죠. 그리고 같은 시간 저 멀리 테네시에서는요, 허먼 레이라는 젊은 세일즈맨이 낡은 차에 감자칩을 가득 싣고 끝없이 이어진 도로 위를 달리고 있었습니다. 서로 전혀 다른 곳에서 전혀 다른 삶을 살던 두 사람이었지만 그들은 똑같이 암울한 경제 현실과 혹독하게 마주하고 있었죠.
먼저 제과점 주인 둘린의 이야기부터 해보죠. 그가 느끼는 압박감은 정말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사람들이 돈을 쓰지 않으니 장사는 안 되는데 주변 가게들은 어떻게든 살아남기 위해서 울며 겨자 먹기로 가격을 내리고 있었거든요. 이른바 출혈 경쟁이었죠. 이대로 가다가는 망하는 건 그야말로 시간 문제였습니다. 그에게는 무언가 완전히 새로운, 다른 사람들이 쉽게 따라할 수 없는 그런 특별한 아이템이 절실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신문 귀퉁이에서 아주 작은 광고 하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옥수수칩을 만드는 작은 가게 주인이 사업을 정리하면서 그 비법을 팔겠다는 내용이었죠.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그곳을 찾아간 둘린은 난생 처음 먹어보는 그 옥수수칩의 맛에 말 그대로 충격을 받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자리에서 그는 가진 돈을 모두 털어서 그 레시피를 사들입니다.
그날 이후 둘린의 평범했던 가족 주방은 작은 공장으로 변했습니다. 온 가족이 둘러앉아 옥수수칩을 만들고 오 센트짜리 작은 종이봉투에 담아 팔기 시작했죠. 바로 오늘날 프리토스의 탄생이었습니다. 놀랍게도 이 낯선 과자는 대공황에 지친 사람들의 입맛을 순식간에 사로잡았습니다. 주문이 밀려들자 생산 장소를 집 차고로 옮겨야 했고, 그 차고마저 비좁아지자 결국 이 층짜리 주택 전체를 공장으로 개조해야 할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수작업만으로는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수요를 도저히 감당할 수가 없었습니다. 바로 이때 둘린의 또 다른 재능이 빛을 발합니다. 발명가이자 엔지니어였던 아버지의 피를 물려받은 그는 프리토스를 자동으로 그리고 대량으로 생산할 수 있는 해머프레스라는 기계를 직접 개발해서 특허까지 냅니다. 이 혁신적인 기계 덕분에 프리토스는 그야말로 날개를 달았죠. 그리고 이 옥수수 반죽을 활용해서 그는 또 하나의 전설적인 과자, 바로 우리에게도 익숙한 치토스를 탄생시킵니다.
그렇게 프리토스가 미국 중서부를 중심으로 무섭게 명성을 떨치고 있을 때 저 멀리 미국 동부에서는 전혀 다른 이야기가 펼쳐지고 있었습니다. 네, 바로 세일즈맨 허먼 레이의 이야기죠.
허먼 레이는 원래 바렛푸드라는 감자칩 회사의 평범한 세일즈맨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젊었고 자신감이 넘쳤죠. 직접 사업을 하면 지금보다 훨씬 더 큰 돈을 벌 수 있으리라 확신했습니다. 그는 친척에게 백 달러를 빌려서 작은 물류창고를 하나 인수하고 바렛푸드의 감자칩을 대신 팔아주는 유통 파트너사를 차립니다.
레이는 도로를 알았고 고객을 알았으며 무엇보다 사업을 어떻게 키워야 하는지를 본능적으로 알았습니다. 그의 영업 능력은 정말 탁월했고 회사는 무서울 정도로 빠르게 성장했죠. 얼마나 커졌냐면요. 몇 년 뒤에 원래 제품을 공급해주던 원청회사, 그러니까 바렛푸드가 재정난에 빠지자 역으로 레이에게 회사를 인수해달라고 제안할 정도였습니다. 자신들의 사업을 가장 잘 알고 가장 신뢰하는 파트너에게 회사의 미래를 맡기려 한 것이었죠.
문제는 가격이었습니다. 무려 육만 달러. 지금 가치로 환산하면 이십억 원에 달하는 어마어마한 거금이었죠. 레이가 가진 돈만으로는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먼저 은행을 찾아가 회사를 담보로 삼만 달러를 대출받는 데 성공합니다. 여기에 자신의 전 재산 오천 달러를 더했죠. 하지만 아직도 이만 오천 달러가 부족했습니다. 이쯤에서 레이는 정말 놀라운 협상력을 발휘합니다.
그는 바렛 푸드에게 이렇게 제안하죠. 지금 당장 현금을 다 드릴 수는 없지만 대신에 회사의 우선주를 드리겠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면요. 우선주라는 건 회사가 이익을 냈을 때 배당금을 먼저 받을 권리는 있지만 누가 사장이고 어떻게 경영할지 결정하는 그 중요한 투표권은 없는 주식입니다. 그러니까 경영은 저에게 온전히 맡겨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회사를 잘 키워서 나오는 이익을 당신들에게 가장 먼저 나눠주겠습니다. 라는 미래에 대한 약속으로 거래를 성사시킨 셈이죠. 놀랍게도 바렛은 이 제안을 받아들였고 레이는 자신의 수중에 있던 단돈 오천 달러로 육만 달러짜리 거대 회사의 주인이 됩니다.
회사를 인수한 레이는 자신만의 가장 강력한 무기를 갈고 닦기 시작합니다. 바로 DSD, 즉 직접 배송 시스템이었습니다. 영업사원이 직접 트럭을 몰고 소매점에 제품을 배달하고 재고를 관리하면서 진열까지 직접 다 해주는 방식이었죠. 이게 뭐 그렇게 대단한가 싶으실 수도 있지만 당시로서는 정말 엄청난 혁신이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시절 감자칩은 눅눅해지는 게 거의 당연하게 여겨졌습니다. 밀랍으로 코팅된 종이봉투에 담겨서 창고와 트럭을 여러 번 거쳐 가게 선반에 놓이기까지 그 바삭함이 사라지는 건 시간 문제였죠. 레이는 바로 이 고질적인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그의 영업사원들은 갓 포장한 신선한 제품을 직접 배송하고 오래된 제품은 그 자리에서 바로 새 것으로 교체해 주었습니다. 덕분에 소비자들 사이에서는 레이의 감자칩은 언제나 신선하고 바삭하다는 강력한 믿음이 생겨났죠. 게다가 영업사원이 직접 가게를 방문해서 진열대를 깔끔하게 정리해주고 안부도 물으니 가게 주인들과의 관계도 끈끈해졌고 자연스럽게 경쟁사 제품보다 더 눈에 잘 띄는 좋은 자리를 차지할 수 있었습니다.
자, 이쯤에서 이야기는 아주 흥미로운 전환점을 맞이합니다. 중서부의 옥수수칩 거인과 남동부의 감자칩 왕, 각자의 영역에서 최고가 된 이 두 사람의 길이 마침내 교차하게 된다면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천구백사십오 년 프리토스를 맡는 둘린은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중서부를 넘어서 미국 전역으로 사업을 확장하고 싶었지만 옥수수칩의 신선도를 유지하면서 전국에 배송할 뾰족한 방법이 없었기 때문이죠. 그때 그의 눈에 들어온 것이 바로 레이의 회사였습니다. 레이는 남동부를 기반으로 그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막강한 직접 배송망을 갖추고 있었죠. 둘의 만남은 정말 완벽한 톱니바퀴의 결합과도 같았습니다. 프리토는 옥수수칩, 레이는 감자칩이라는 서로 다른 주력 상품을 가졌고, 프리토는 중서부, 레이는 동부와 남부라는 전혀 다른 영업망을 가지고 있었으니까요. 그들은 서로에게 꼭 필요한 마지막 조각이었던 셈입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둘은 역사적인 파트너십 계약을 맺습니다. 레이가 프리토스의 옥수수칩을 자신의 유통망을 통해 생산하고 판매하는 것이었죠.
이 협력은 엄청난 시너지를 냈고 두 회사는 오랜 시간 동안 사실상 하나의 회사처럼 움직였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천구백육십일 년 두 회사는 공식적으로 합병하여 프리토레이라는 이름으로 새롭게 태어납니다. 이 시기는 미국 전역을 잇는 거대한 고속도로망이 건설되고 가정마다 텔레비전이 보급되면서 과자를 먹으며 티비를 보는 문화가 막 생겨나던 때였습니다. 프리토레이의 탄생은 그야말로 완벽한 시대의 흐름을 탄 것이었죠.
하지만 그들의 야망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천구백육십오 년 미국 소비재 역사상 가장 성공적인 합병 중 하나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바로 프리토레이와 펩시콜라의 만남이었죠. 당시 업계에서는 의아하다는 반응이 많았습니다. 아니, 과자 회사와 음료 회사는 유통 방식이 전혀 다른데 왜 합병을 하냐는 거였죠. 그때 펩시의 씨이오였던 도널드 캔들은 이 모든 의심을 단 한마디로 잠재웠습니다. 감자칩은 목을 마르게 하고 펩시는 갈증을 해소한다.
이 간단하지만 강력한 논리는 완벽했습니다. 펩시는 이미 전 세계에 탄탄한 유통망을 깔아놓고 있었고 프리토레이는 그 유통망을 타고 아주 손쉽게 해외로 뻗어나갈 수 있었습니다. 반대로 펩시 역시 엄청난 이득을 봤죠. 당시 펩시는 만년 이 위로 코카콜라에 항상 밀리고 있었는데요. 프리토레이의 그 막강한 직접 배송 시스템을 통해서 수많은 가게에 펩시를 함께 납품할 수 있게 된 겁니다. 감자칩을 진열하면서 그 옆에 펩시를 슬쩍 밀어넣는 식이었죠. 이 합병 이후 펩시의 판매량은 폭발적으로 증가하기 시작했습니다. 어쩌면 오늘날 펩시가 코카콜라의 강력한 라이벌이 될 수 있었던 건 바로 이 감자칩과 옥수수칩 덕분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이 직접 배송 시스템의 위력은 경쟁 제품과 비교하면 더욱 명확해집니다. 예를 들어 우리에게 익숙한 프링글스는 공장에서 만들어져서 여러 물류창고를 거쳐 우리 동네 가게 선반에 오르기까지 길게는 몇 주가 걸리기도 했습니다. 그 긴 시간 동안 칩이 부서지지 않게 하려고 일부러 단단한 원통형 통에 담아야만 했죠. 하지만 프리토레이의 감자칩은 달랐습니다. 공장에서 갓 나온 제품이 트럭에 실려 사십팔 시간 안에 바로 가게에 진열됐습니다. 그 신선함과 입안에서 터지는 바삭함의 차이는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소비자들이 먼저 알아보는 것이었죠.
펩시의 날개를 달고 세계로 나아간 프리토레이는 아주 현명한 전략을 사용합니다. 레이스나 치토스를 무작정 전 세계에 밀어붙이는 대신 그 나라 사람들이 이미 가장 사랑하는 현지 과자 브랜드를 먼저 끌어안는 방식을 택했죠. 멕시코에 가면 사브리타스, 영국에 가면 워커스, 호주에 가면 스미스라는 이름의 감자칩을 볼 수 있는데 이 모두가 프리토레이가 인수한 그 나라의 국민 과자입니다.
이렇게 현지 브랜드의 친숙함과 유통망을 그대로 활용하면서 자연스럽게 자신들의 제품도 함께 선보이며 시장에 스며든 것이죠. 우리나라의 치토스와 도리토스가 처음 소개된 것도 우리에게 익숙한 오리온과의 합작 투자를 통해서 가능했습니다.
물론 이 거대한 제국의 길에 위기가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천구백구십 년대에 들어서자 건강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기름에 튀긴 과자는 공공의 적처럼 여겨지기도 했죠. 하지만 프리토레이는 좌절하는 대신 변화를 택했습니다. 통곡물로 구워서 만든 썬칩 같은 새로운 제품을 선보이면서 시대의 요구에 응답했죠. 또한 미국 내 히스패닉 인구가 증가하는 사회적 흐름을 놓치지 않고 그들의 입맛을 사로잡은 매콤한 맛의 플레이밍 핫 시즈닝을 개발했습니다. 이 플레이밍 핫의 탄생 비화는 이천이십삼 년에 영화로 만들어졌을 정도로 단순한 과자 맛을 넘어서 하나의 문화현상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그들은 단 한순간도 멈추지 않고 끊임없이 시대의 변화에 적응하며 이야기를 이어왔습니다.
대공황이라는 깊은 절망 속에서 피어난 작은 아이디어 하나. 서로 다른 길을 걷던 두 창업가의 운명적인 만남. 그리고 시대의 흐름을 읽는 날카로운 통찰력과 끊임없는 혁신. 이 모든 것이 우리가 무심코 집어드는 이 과자 한 봉지 안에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다음에 과자 봉지를 뜯을 때 바삭하는 소리와 함께 어떤 이야기가 떠오르시게 될까요? 어쩌면 이 거대한 흐름을 보면서 한 번쯤 생각해 볼 문제일지도 모르겠습니다.